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에, 반갑습니다. 라고 얘기할까요?
아,
어쨌든 끄시죠? 어쨌든 꺼요! 시끄러워요. 막, 아, 아, 아,
아,
내가 직접 목소리로 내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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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 순간 뒤집혔네. 니마! 어쨌든 끄시고 얼른 오시죠? 내가 지옥으로 보내드리죠.
여보세요.
저, 어,
그,
거기 누구 없어요?
받으시라고요? 어디 있으세요?
아, 어제 한번 들어와서 고무나무 찾으러 여행 떠나고 있는데요.
Let it go! 뭐야, 너 왜 겁내고 있냐? 겁내나.
여기,
아, 그래요?
저거 저쩌고.
여, 않고. 아, 그래요. 여행을 떠나셨다고요?
내가요.
여행을 떠나셨다고요? 알았습니다. 자, 여행, <laughs> 네. 어, 호두님이, 예, 뭔가 이상한 눈, 진짜 뭔가 이상한 눈치를 까셨나봐요. 맞죠? 그러니까 죽었죠. 어딨어요? Hey, where are you? 죽었잖아요. 어딨어요?
저 안 죽었는데.
스파이더에게 죽었다며요?
스파이더맨에게 죽였지. 안 죽었는데? 어, 죽었어. 어?
님 렉이 많이 걸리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주 민지.
자, 집에 한번 놀- 가보세요.
아하하.
자, 집에 가면 아주 깜짝 놀랄 겁니다. 발판 조심하세요.
저거 좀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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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세요? 심고, 따생! 아, <laughs> 내가 밟을까요? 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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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밟아! 터지고 싶어, 밟아? 아, 뭐 하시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설치하게 돼? <laughs> 계세요. 사실 저거 아래 아무것도 없는데. 아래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갑니다. 아유, 아유, 잘 봤습니다. <laughs> 아, 순간 아주, 순간 아주 돌거래시던데요? 아우, 야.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
네, 아, 여기, 이래서, 아, 놀리는 맛이 있나봐요. 네, 이래서 놀리는 맛이 있습니다. <laughs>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니마? 님님니마?
듣기 싫어요.
왜요?
내 손에 뭐가 있게요? 얘들아, 뒤에 보세요.
아, 네더락이다! 싸움이다! 전쟁이다! 왜? 지옥에 나가라! 치트키로 쓰셨죠? 치트키 쓰셨죠? 치트키 쓰셨죠? 솔직하게.
자요 선물이요.
어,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도 선물이요. 루비검. 로제 루비검이 더 좋네요.
아니요, 그거 오른쪽으로 반짝반짝거리면 오른쪽으로 반짝.
어? 와, 한방이야.
몰랐음?
네. 근데 이거 뭐지? 어떻게 뽑았어요?
네.
여기다 충전도 안 되는데요.
아, 그거 F, 아, 그거 배트, 배박스가 아니면 엠에프이 아니면 엠에프에스유.
에이씨! 충전하기도 힘드네. 엠에프이를 빨리 만듭시다. 그러면 엠에프이. 자, 이 골드를.
얻었다.
근데 러버 바는 뭐예요?
러버 바? 바?
러버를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어, 뭘 하시는 겁니까? 아, 자, 자, 자. 아, 아, 켜진다, 켜진다.
어, 비.
켜진다.
아, 이거 벌써 천 남았다.
이거 나왔다.
젠장.
젠장.
아, 아.
자, 아, 내 목소리가 있는데 기분 탓이.
자, 내 목소리가 들리는데 기분 탓이겠죠?
저 사실 오토튠 켜놨음.
따! 누가 더, 누가 더, 해- 누가 더 잘하나 해볼래요? 도전.
아니요.
도.
없음.
아, 에이.
아, 통화를 끊어야 되나?
안 돼! 나 왜, 내, 내 왜, 나 열여섯 개 만들었지? 네 개만 만들어도 되는데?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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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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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잠시만요. 아, 도전? 싸우, 싸우자는, 지금 싸우자는 소리죠?
지옥으로 간다!
뭐야, 왜 안 돼? 끊으셨어요, 니마? 왜 안 되냐, 여기?
제가 지옥으로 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렉 걸리는군요, 미친. 어쩐지 렉 걸리, 어쩐지. 아, 렉.
저, 이, 이제
여보세요? 여보세요?
내가 그렇게 소리 질렀습니까? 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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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잖아요. 님은, 아, 이게 아니라고요.
Auto-tune 껐습니다.
뭐야, 이거 왜야?
아, 뭐야 이거. 왜 손대.
엔, 엔진 크리스탈. 엔진 크리스탈 맞잖아.
어, 저, 전화가 왔어요. 기다리세요.
맞잖아, 이거. 이거 맞잖아. 왜 안 되는 거야? Machine block? 아, rubber, rubber 하나 더 붙여야 되겠다. Rubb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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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bber. 됐어. 이렇게 해놓고 The snow glow high on the mountain night, not of front to be seen. 이 노래 진짜 좋더라. A kingdom isolation and the look dry, I'm the queen. 잠깐만, 엠에프이는 과연 몇이 되나 궁금하다. 육천이라. 캐고 머시, 캐면 machine block 나와요. 네, machine block 나오니까 자, 엠에프이를 였다가 아, 설치. 아, 근데 하나 더 얘기 드릴게요. 예, electronic coil 말고 벤치, 그냥 벤치 없나? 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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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벤치야? 아니면은 네, 여기서 개드립 칠 사람은 이제 뭐, 아니, 네, 이제 바, 이제 뭐 아시겠죠? 네, 대강 얘기 안 해도 알 것 같네요. 자, 어쨌든 The snow glow. 아, 저 미친. 시끄러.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 네, 잘 들었습니다. 아주 시끄러 죽는 줄 알았네요. 제 귀가 정말 순간 멍해졌습니다. 네, 그래서 쫓겨냈어요. 네, 짜증나서. 와우, 와우, 지열 팔 콸콸 터져라. 필드 엠피트. 왜? 아, 자, 네, 아, 뭐, 불쌍한데 뭐 한번 전해주죠. 네, 불쌍하잖아.
아, 모임.
여보세요? 네?
모임 왜 끊음?
시끄러워서요.
제가 끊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도 여기서 나가는 다 이유가 있겠네요. 나갈게요.
네, 안녕히 나가세요.
서버도 닫아야지.
헐, 니마. 에이.
서버 닫아할까요? 안 닫을까요?
아, 마음대로 하세요.
아, 목소리 끊기시네.
아이, 뭐, 마음대로 하세요. 제가 뭐 이제 끊을.
마이크 안 좋으시네.
님 얼마 주고 사셨는데요?
아니, 님 마이크 지금 엄청나게 끊김.
님 스카이프 상태가 안 좋아서 그렇죠.
님 스카이프 상태가 안 좋아서 그렇겠죠.
잘 들리네요.
아, 전 연결이 아주 잘 돼 있다고 돼 있는데요.
지금 저에게 구락 까신 거예요? 아까 뭐 잘 안 들린다면서 한 사람이 누, 어느 수- 아, 씨. 조만간 진짜 구매 정리를 똑바로 시켜야 되겠다. 에, 근데 요댕님은 요즘에 통화가 안 돼요. 예. 요댕님은 요즘에 통화가 안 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빵빵 터져라. 풀같은 애들이면 빵빵 태어나기만 해봐. 장난입니다. 네. 이거 언제 다 돼? 이거, 이거 과부하 되는 거 아니야? 예. 뭐 과부하 안 되잖아 어차피. 근데 나노 세이브가 너무 약해는 아니고 너무 쓸모가, 아, 너무 쓸 수가 없잖아. 저에게 왜 전화하셨죠?
아, 그럼 전화 안 해도 되나요? 다시 끊을까요?
에이, 그러, 그러기 있기 없기. 그러기 있기 없기.
그럼 들어가죠. 좀 있으면 끊어야 될 것 같은데.
왜요?
네? 아까 전화.
누구, 누구랑 전화하시는 거죠?
아니, 좀 있으면 누가 올 것 같아요. 어, 엠에프이 벌써 만드셨네.
네, 아, 제가 성장이 빠릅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유, 어차피 나중에 다 따로 놔둘 겁니다. 걱정 마세요.
이렇게 하면 차지도 않는, 아, 여기 자고 있군요. 아니, 나노 슈트라 별로 안 좋은 슈트네요.
핫.
아니, 그 검은 좋죠.
네, 아주 좋네요. 한방! 아주 좋죠? 어때요, 정말 좋죠?
어렵죠?
어때요, 정말 쉽죠?
아니, 어려워요.
그래요? 아, 인벤 세이브죠, 이게?
아니요.
인벤 세이브가 아니라고요?
네. <laughs>
어디서 약을 팝니까?
진짜 꺼, 꺼드릴까요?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 시청자 여러분, 그거한테 사-, 구락 까면은 손목, 손목 날라간다고 배웠습니까? 안 배웠습니까?
어디 한번 죽여보시던지.
아이, 못 맞.
어, 지금 게임 퍼, 뭐, person가 저걸로 바꿨는데요, 님.
아, 그러니까 일단 맞잖아요.
지금 바꾸시, 뭐야. 이 아이템은 이제 제 겁니다.
안 돼요.
아, 아이템. 아, 아이템 탐나는데.
아, 그러면 이제 저는 여기서 나가면 되겠군요.
아, 빨리 가져가요. 아, 빨리 가져가요. 네. 아, 가져가세요. 제가 먹기, 먹기 전에 빨리 가져가세요. 여기라고요. 빨리 나오세요, 니마. 나오세요.
이야, 아, 이, 이.
나오세요. 어, 잠깐만, 아이템. 오. 냉장고를 열어보니 빵상 아줌마 나왔구나.
아, 왜 또 죽이시죠?
님이 계속 감, 검 들고 달려오시는데 제가 어떻게 합니까? 님이 검 들고 달려오시 말하셔야죠. 지금 뭐 설마 치사하게 뭐 치트키 같은 거나 아니면은 뭐 우리 집, 우리 기지 테러, 우리 집 테러 하는 건 아니죠?
어허. 저 밴댐.
님 서버인데 님이 왜 밴당해요?
몰라요. 님은 했겠죠. 님은 이렇게 있는데.
저 피 없습니다.
어디 있어요? 지엠 청생. 지엠.
아, 진짜 있네?
와! 진짜
자, 지금 영상 찍고 있다는 거. <laughs> 네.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네, 아, 호두니, 호두가, 네, 구라를 자주 치네요. 네.
데키 타겠다는 것도 구라입니다. 그럼 여기서 저는 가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테키도 안 할 거예요?
네, 이제부터 안 할 겁니다.
아, 그래요? 그럼 저 혼자 해야죠. 매팔 내놓으세요. 제가 보내드린 거잖아요.
어, 있어볼 거면 내 파일은 다 만들어.
자, 그러면은, 네, 호두님은 이제 저희 영상에서 볼 수는 없습니다.
와, 잘 됐다.
잘 됐다고요?
네.
아, 진짜요?
네.
왠지 이러니까 섭하다. 장난으로 얘기한 건데 진짜로 받아들였네요.
진짜 아님?
아, 진짜로 받아들였네요?
진짜임. 님은 진짜로 말할 수도 있지 않습.
아, 그러면 진짜로 해드릴까요? 아니면 가짜로 해드릴까요?
님 맘대로 하셈.
어떻게 하실래요?
님 맘대로 하시니까.
아, 저는요, 남에게 일단 기회를 많이 줘요. 어떻게 하실래요? 저는 이제 좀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저 사람이 싫다 하면은 이제 바로 이제 뭐, 네, 뭐 억지로 시킬 이유도 없고, 예, 제가 억지로 강행할 이유도 없거든요, 사실.
맞잖아요. 제가 억지로 강행한다는 거는 이제 있을 수가 없어요, 저한테는. 맞죠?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 호두님. 자, 여기서 과연, 예, 바로 탈퇴가, 탈퇴를 할 것인가, 아니면은 계속 할 것인가, 님은 알아, 이제 호두님이 알아서 정해주시고요. 설마 테킷 라이트 그거 하나 때문에 설마 하겠습니까? 예, 일단은 그럼 경과를 두고 봐야 알겠죠? 호두님,
네.
예, 어떻게 하실래요? 저는 그래서 이제 그거, 그거 하기 싫다는 사람은 제가 억지로 안 시켜요. 처음 얘기했습니다. 저는 사람의 그거를 존중합니다. 네. 어떻게 하실래요? 그러면은 내일, 네, 내일 한번 그 보고 오겠습니다. 뿅.